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건설 관련 좋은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계약이행 보증금이 과연 위약벌인가? 위약벌은, 위약벌은 손해배상 예정인 지체상금과 좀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지체상금이 어, 있다고 하더라도 위약벌이라고 평가가 되면은 별도 금액을 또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해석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 사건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계약이행보증금에 대해서 전부명령이 들어왔을 때 계약이행보증금이 손해배상 예정의 성격이라고 한다면 이 전부명령이 어, 지체상금까지 어, 효력에 미치느냐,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사건은 사실 이제 지체, 어, 계약이행보증금이나 지체상금은 그 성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전부명령의 엄격성이 좀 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계약이행, 어, 계약보증금이 손해배상의 예정인지 위약벌인지 도급계약서나 구체적 사건에서 개별적으로 판단을 해야, 해야 된다. 당사자 사이의 도급계약서의 계약보증금 이외에 지체상금도 규정되어 있다는 점을 이유로 계약보증금을 위약벌로 보기는 어렵다. 다만, 다만 계약이행보증금 액수를 초과하는 지체상금이 손해배상 예정액으로 인정됐다 하더라도 집행대상은 명확성을 요하는 전부명령의 본질에 비추어 집행대상 채권을 기재하고는 계약이행보증금 채권을 지체상금 채권과 동일하게 볼 수 없다. 결국 이를 지체상금 채권에 대한 압류 전부명령으로 효력을 갖고 있다고 볼 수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전부명령, 압류 전부명령 신청할 때는 반드시 집행채권, 어, 어, 피집행채권에 대해서 명확히 구체적으로 특정을 해야 됩니다. 어, 이게 몰라? 그러면 어, 계약보증금 플러스 지체상금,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해야지 어, 특정하게 이제 채권을 이렇게 어, 어, 기재를 하면은 어, 이와 같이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꼭 참조하셔야 됩니다. 압류 전부 명령과 관련해서는 제 배당이 소송 관련 사례를 보시면 어, 충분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